오늘은 원피스 레진 피규어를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주인공은 로빈. 오늘은 로빈, 이건 로빈 원피스 카드고요. 로빈 레진 피규어입니다. GH인가 스튜디오 로빈 레진 피규어입니다. 인트로 영상 끝나고 unboxing 시작합니다. 카톤 박스에 그냥 아트박스 없이 왔어요. 이렇게 오픈해보면 포장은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아트박스가 없어서 뭔가 심심하네요. 이렇게 하면 여기는 이게 베이스겠군요. 이 로빈 피규어는 좀 가격도 싸고 좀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피규어라서 고르게 되었는데요. 깔끔하게 만드는 GH 스튜디오사의 이제 피규어들을, 레진 피규어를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사게 됐는데요. 이거는 엄청나게 심플한 그런 제품이에요. 심플하고 약간 별로 구성품도 많지 않은 그런 레진 스태츄 피규어인데, 이거는 난간, 그 써니호의 난간이겠죠. 그리고 이 로빈 피규어, 로빈 카드에서 알 수 있듯이 제가 오늘 이 로빈 카드를 보여드린 이유는 이때 미스 올 선데이의 그때 로빈이 진짜 되게 매력이 있었는데, 그때 로빈을 이제 만든 모습으로 만든 이제 statue입니다. 이렇게 로빈을 꼽는 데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그럼 로빈을 꺼내 볼까요? 근데 파손이 되게 안 나게끔 잘 왔어요. 근데 아마 왜 아트박스는 안 줬을까? 일단 헤드 먼저 살펴보시죠. 헤드는 이렇게 그 스케일은 되게 조그마네요. 오, 로빈. 저는 이때 로빈을 제일 좋아했거든요. 약간 막 청순하면서 약간 시크하면서 약간 되게 예쁜 로빈을 잘 표현했네요. 다른 여타른 로빈 레진 피규어나 로빈 피규어보다 헤드가 참 잘 나왔어요. GH사가 좀 헤드가 맛집이긴 한 것 같아요. 이 우수에 찬 로빈, 여기 로빈의 눈동자가 반짝반짝 조금 약간 유광 처리돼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유광 처리로 glossy하게 잘 돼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헤드? 로빈. 그리고 헤드는 잠깐 놓아두고, 그러면은 그 다음 몸체를 꺼내보죠. 로빈 스태츄 피규어입니다. 아, 로빈 이게 스케일이 작아서가 아니라 워낙 로빈이 얼굴이 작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제 로빈의 피규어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되게 잘 나왔다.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도색이 되게 잘 돼 있어요. 보라색도 약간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대단히 잘 나왔고, 도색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장식을 하는 거죠. 이렇게 부츠도 잘 돼 있고, 도색이나 이런 뭔가 이런 피부색 이런 것들의 도색이 되게 잘 돼 있네요. 그럼 헤드를 한번 살펴보시죠.
끼워 넣으면 착용했습니다. 헤드 착용하실 때 좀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 머릿결이 파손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턱을 괸 모습에 그래도 딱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조형이 돼 있어서 딱 맞추니까 오히려 더 낫네요. 왜냐면은 막 비어있으면 좀 그런데 턱을 딱 이렇게 괴고 있는 로빈의 이렇게 아름다운 자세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파츠는 크게 머리, 몸, 베이스입니다. 이거 베이스에 이제 꽂아주면 여기 이렇게 놓아두면 완성입니다. 한번 자세히 보실까요? 이제 알라바스타에 나오는 원피스 알라바스타 편에 나오는 로빈이 완성됐습니다. 이 사진 이거랑 비슷하죠? 외투는 없네. 설명해드리자면 이렇게 일단 헤드는 되게 잘 나온 편이에요. 헤드가 싱크로율이 그 로빈 초창기 로빈의 그 얼굴이랑 되게 잘 맞고, 그리고 몸매도 약간 구릿빛으로 이렇게 되게 멋있게 되어 있고, 이제 로빈의 그 아름다운 그 모습이 잘 나타나 있네요. 헤드 요 모자도 되게 그라데이션이 예쁘게 돼 있고, 이런 부츠나 요 피부색의 명암도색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는 되게 예쁜 피규어입니다. 스케일이 작아졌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알고 보니 스케일이 작아진 게 아니라 요 그 로빈의 원래 얼굴이 연예인처럼 이렇게 머리가 작아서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영상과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